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.
문도 노플.
아.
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.
자, 일단 녹화 시작하고요. 레고랑 듀오예요, 여러분.
오케이. 지금 이제 잡을 줄 알고 이제 눈알 돌아가서 따라오거든요. 이러면 무조건 잡니다.
<laughs> 두배 간다. 문도 노플? 문도 노플?
전멸 골카가 될 것 같은데. 문도 노플, 문도 노플.
문도 노플?
잡아줘. 잡았다.
어, 잡았어, 잡았어.
얘도. 아, 텔 있어.
어,
아, 외상 되는데 괜히 안 샀네.
아, 안 될 것 같다. 까비.
아, 안 왔네. 좋습니다. 밑쪽인가 보네, 앨리스 동선이.
아, 편캐놨다.
오.
잡았쥬.
자, 막타 먹는 법 강의 들어갑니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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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!
<laughs>
아니, 패시브로 한 번에 죽여버리네?
열, 킹스타이. 어, 또 세네.
아, 형, 잠깐만. 가버렸는데?
그러게.
형, 가버리는 거 좋아하더라, 보니까. 어휴,
아, 아깝다. 아니, 얘네가 왜 여기 있어?
아유. 딱 대, 형.
아씨, 노도마.
지금 운행 직전. 일단은 킬을 들었기 때문에.
나 간주, 간주.
그리고 형제들팀 트리플 먹었나요?
트리플이다, 트리플. 트리플이다.
오, 스페까지? Quadra?
안 돼, 내 킬.
Quadra 아니고요. 와, 거의 마치 한 번 찍었는데 두 명 동시에 죽은 것 같다.
아, 바드 힐 있네. 이거 잡았다, 근데. 아, 바드 힐 뭐야?
오. 아니, 오케이. 킬 많이 먹었겠다. 당분간 미드 라인은 없어.
<laughs> 아, 진짜, 안 돼.
믿음이야.
아, 웨이브가 안 와요, 선생님.
아니, 그 정도면 많이 남겨준 거야.
아, 아, 정말.
짠내나게 생겼다? 뭔가 안 좋은 말인 것 같은데?
온다, 온다, 온다.
<clears throat> 와우. 형, 빨리 가.
아니, 풀 있네?
<laughs> 아니, 저 사람 진짜 죽어.
내가
풀 없나? 아, 아깝다.
풀 쓰고 죽었네. <laughs>
풀 잘 썼으면 살았을 텐데. 얘도 나 잡으러 올 것 같은데.
그냥 밑으로 풀 쓰고 궁 쓰지.
까비.
어, 또 탔네.
진짜 진짜.
어? 아, 승전보 뭐야. 아, 승전보 개오바, 진짜.
아, 한 명이
죽는 타이밍 봐.
갔어 형?
와, 진짜 이건.
괜찮아. 형 라인은 내가 맡아줄게.
와, 타이밍 쓰레기였다, 진짜, 이거. 예, 예.
이제 빨리 내려가. 빨리 내려가.
안 때려.
형 빨리 내려가.
밀고!
아, 그러게 판테온이나 아우렐리온 솔을 해야지 누가 다리우스 미드를 해.
<laughs> 어? 해적 있네? 게이드. 밀었다.
그래, 나 때리는 중이라 바빠.
게이드, 게이드. 게이드.
Bottom dive 박아. 아무도 없어. 문도 노텔. 아, 앨리스를 잡았어야 되는데.
왜 잡았어?
못 잡았어 bottom?
잡았어.
잡았네. 이거 더 못 잡나 이거? 3대1인데?
저거 안 될 것 같은데?
다 전부 나한테 있는데 아깝다 이거.
나 노공이야.
3대1 특패 오나? 배리어긴 한데 나. 봐줘?
나 안 죽을걸?
없다.
세네? 나 씨, 점화에다가 박혀버리니까 세버리고.
박혀버렸다고?
<laughs> 박히니까 센데?
네. 아니 형 박혀버리면 어떡해.
아, 씨. 아, 점화가 문제야. 아, 점화가 제일 싫어, 진짜.
아, 개까비. 배리어랑 플래시 바꿨으니까 괜찮긴 해.
잡았어. 야, 그만 싸우고 좀 내려와봐. 아,
아, 나 지금 바빠.
바다형이라고. 쟤는 삼룡이야.
문도랑 싸우느라 바빠. 타워 깨면서 다이브 쳐야 이길 것 같은데. 안 죽어?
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
와, 이거 안 죽는 거 보소.
쿼드라킬!
뭐야. 난 하나도 못 봤는데.
나이스. 여기 문도 있는 것 같은데?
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.
문도 노플.
아,
걔 적응형 투구긴 해.
아,
방템 하나 있어.
아, <laughs> 나 진짜.
뭐야.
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.
세 방 다 맞았어. 세 방 날렸는데.
아니, 야! 나를 무시하고 도망갔어. 아, 숨어있을 건 없는 것 같고. 갔어? 상대가 갔나?
넬모를 못 가겠네.
아, 진짜, 씨. 새끼 다 피했는데.
나는
아, 점화 바뀌었지, 또. 아, 점화. 어휴, 빡쳐.
안 죽었기 때문에.
못 봤네.
아씨. 내가 몸? 아, 바드 관문 못 하는데 내가 빨리네. 네, 쟤 잡은 쿼드라 아니야?
그래,
안 주나? 시간 안 되나?
아, 야, 쟤 노플이긴 한데 안 될걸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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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뭐야, 왜 이렇게 세? 개세네.
강타 나 레벨이 15라서.
아, 15렙이구나. 다 간다, 다 간다. 야, 바론 가자.
나 가버린 것 같은데?
아니, 바론 갔어야 돼.
아니 나 이거 궁이 없으니까 그냥 녹네? 내가 가버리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이건 좀 먹어지나 이거?
응, 될 것 같은데? 와도 없어.
아 빠르다 이거. 형 근데 약간 손해 같은데?
아싸. 왜?
팀의 에이스가 바론 버프가 없어.
제일 별필요한 사람이 없네. 아니, 스펠 쿨 기다려야겠다. 아, 유채가 빠져가지고.
다리랑 비교하니까 신지드는 돈 존나 똥창 같네. 아 무슨 소리예요.
오.
오. 오. 아. 아,
가자, 가자.
아. <clears throat> 크흠.
문터 노플.
매우.
아, 왜 그래.
형, 얘 잡을래? 왜 스킬 안 써?
대가리. 데뷔.
저 좀요. 뭐야, 똥간 왜 또 top 가 있어?
잘 가세요.
아, 똥간 진짜.
아, 진짜 개트롤, 진짜.
뭐 했어? 왜 top 갔어?
아, 닦아야죠, 당연히. 에?
아, 요즘 진짜 마음에 안 드네.
아, 진짜.
아, 진짜, 이씨.
아, 씨, 닦았네. 아.
진짜 파괴. <laughs> 뭐 하는 건데?
아, 평캔했어. 아.
피해주고.
아! pentakill인데. 아, 펜타인데, 씨. 아, 진짜 특패 나한테만 CC 걸어. 아, 진짜 빡친다.
딱 봐도 세 보이잖아, 다리우스가.
어우. 아, 순간순 펜타다, 이거.
GG. 10분. 형, 내 버스 어때? 달달해?
예.
달달해?
예, 예.
<clears throat> 봐요, 님들 달달하잖아요.
달달하네요. 굉장하구나.